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1월 3일 일요일이고요. 연휴의 마지막 날, 그리고 새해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현 총장, 검찰총장이 대선 지지율 30%를 넘었다는 뉴스가 어제 나오면서 오늘 윤석열 총장에 관해서 조금 저번에 짚어드린 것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 아니다. 그리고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 제 100%의 사견일 뿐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자기 판단 하에 투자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윤석열 총장 관련주로 해서 뭐 포털에 검색을 하면 쭉 나옵니다. 쭉 나와서 거기 나오는 종목들 중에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일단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연관이 되는 종목들은 사외이사랑 윤석열 총장이랑 학교 동문이나 동기, 그리고 아니면 그 최대주주 아니면 대표이사 등이 과거에 이제 좀 인연이 있었다던가 아니면 같은 동기나 동창이라던가 이런 쪽에 연관이 있으면 대부분 묶이기 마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렇게 윤석열 총장과 안면이 있고 실질적으로 연락을 하는가 그런 건 중요치 않습니다. 대부분 학벌, 그러니까 학력 이쪽으로 연관을 지어서 가는 쪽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이사랑도 관련이 있으면 좋겠지만 대부분이 사외이사랑 관련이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윤석열 현 검찰총장의 발자취를 보면 일단은 그 충암고, 네, 충암고, 청주에 있는 충암고를 나왔고요. 그리고 서울대학교 법학대, 네, 법학대를 나왔고, 서울대 법대를 나왔고요. 그리고 일단은 보시면요, 2014년도, 네, 2014년도 대구 고등검찰청 검사, 그리고 2017년도까지는 대전고등검찰청 검사, 그리고 2019년도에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 그리고 2019년 7월부터 검찰총장에 왔고요. 79년 충암고등학교, 그리고 83년도 서울대학교 법학과 학사, 네, 그리고 1988년 서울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금 학교, 그리고 이렇게 거쳐왔던 곳, 이런 곳에서 어느 정도 연관이 있으면 뭐 이제 묶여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이 관련된 종목들은 지금 크게 한 4종목 정도, 5종목 정도 되는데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앞으로 더 많이 나올 거고, 거기에 대한 이제 종목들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아마 충분히 검색해서 찾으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윤석열 총장의 가장 큰 대장주는 서연 탑메탈이죠. 네, 누가 뭐래도 지금으로서는 서연 탑메탈이 맞습니다. 8월달부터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네, 8월달부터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고, 급등이 1차적으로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그리고 약간 횡보 구간을 거치죠. 횡보 구간을 거치고요. 횡보 구간을 거치고, 요때부터 11월 윤추관의 법무부 장관과의 확실한 대립각이 확 세워지면서 2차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 그리고 3차 파동. 이때는 그 법원에서 직무정지 가처분 처분을 인용해 줬죠. 그 징계위와 별개로요. 징계위 나오기 전에 일단은 해줬고, 그러면서 하락이 좀 나오다가 다시 반등하는 자리, 그리고 요 자리까지 다시 이평선을 맞춰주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서연 탑메탈이고요. 서연 탑메탈 좋습니다. 자리 좋고요. 밀리지 않았고 거래량도 적게 나왔기 때문에 다시 4차 파동, 5차 파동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리고 이분이 퇴임 후에 어떤 행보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지지율이 30%가 넘게 나왔어요. 지금 이재명 지사, 이낙연 지사, 이재명 지사가 20%, 이낙연 지사가 15%. 와, 이거는 오차범위를 넘어섰죠. 네, 이거는 좀 많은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최근 징계위에서 결정된 그 사항이 법원에서 인용이 됐죠. 네, 대통령 재가까지 나온 게 윤석열 총장이 그걸 해서 법원에 판단을 맡겨서 인용까지 받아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파동과 앞으로의 기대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서연을 봐야 되겠죠. 서연도 이렇게 보시면요, 8월 달에 급등이 한번 나옵니다. 급등이 한번 나오고, 지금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그리고 박스권을 좀 한번 그려주죠. 물론 하락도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 종목도 11월 달에 고점을 한번 찍고 지금 지지 라인은 잘 버티면서 있습니다. 이 종목도. 일단 서연 탑메탈과 서연 재무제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서연탑메탈 코스닥 종목이고요. 영업이익, 가장 중요한 건 영업이익이에요. 특히나 개별로 된 영업이익 보시면요. 1분기고요. 1분기, 2분기, 3분기 흑자 60억, 63억까지 나왔습니다. 63억 연결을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보면 58억, 66억까지 나와줬습니다. 1분기, 2분기, 3분기 좋습니다. 결산으로 보겠습니다. 결산 영업이익 개별. 네, 작년에 113억, 그리고 저작년에 적자 33억 했지만 2018년 빼고는 영업이익이 다 흑자였다는 점, 네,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연결 기준으로 적자, 그리고 저작년에도 적자, 영업이익이, 여기 있네요. 네, 작년에 2018년도만 적자, 그리고 나서 다 흑자. 흑자 규모가 작년에 4억으로 줄었지만 오늘 1분기, 2분기, 3분기에 흐름이 흑자가 많이 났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실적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서연탑메탈. 그리고 서연 볼게요. 서연 재무제표. 서연은 코스피 종목입니다. 코스피 종목이고요. 분기 연결 기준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1분기, 2분기 적자가 나왔는데 3분기에서 다 메꿨습니다. 다 메꿨기 때문에 큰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결산으로 봐도 영업이익이 2017년도만 적자가 나고 다 흑자가 났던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당장 무너지거나 할 만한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요. 일단은 손절가를 서연 탑메탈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 종목은, 서연 탑메탈은 저는 반드시 흔들기라던가 이런 변동성이 크게 나올 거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이 이런 윤석열 관련된 종목들은 전부 다 들어가실 때 이 사람이 대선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제하에 들어가셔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대선에 출마하지 않는다는 제스처라든가 행동이라든가 아니면 발언을 했을 때는 무조건 빼고 나오셔야 된다는 점을 항상 중요시하게 말씀드리겠어요. 확실하게 손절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돼요. 이분이 안 나가신다고 할 때는. 그렇기 때문에 대전제는 이분이 나온다고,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실 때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걸 전제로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걸 전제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 종목의 손절가는 7,000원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7,300원 정도가 나오는데 좀 더 보수적으로 7,000원 정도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서연탑메탈은. 그리고 서연은 서연은 저는 이 종목은 한 8,000원, 네, 한 8,000원이 손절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서연. 그래요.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와 이제 서연 이화를 살펴드릴 건데, 모베이스 전자와 서연 이화는 후발주자입니다. 후발주자. 서연 탑메타가 서연이 선발주자로 먼저 8월달부터 치고 올라왔다. 그리고 11월, 10월부터 다시 2차 파동이 나오고 11월부터 3차 파동이 나왔을 때 이 종목은 12월 초부터 1차 파동이 나오고 여기 보시면 1차 파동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지지라인을 굉장히 잘 지지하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이 조정받을 때는 굉장히 줄어들고 있다. 이거는 팔 생각이 없을 뿐더러 그냥 기간 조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차 파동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30%가 넘었다는 지금 지지율 리얼미터에 그게 나왔기 때문에 리얼미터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거기에 대한 지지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월요일장부터 조금 급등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서연이나 서연 탑메탈도 그렇고요. 모베이스 전자도 그렇고. 그래서 2차 파동이 모베이스 전자는 나올 것 같고, 서연 탑메탈과 서연은 한 4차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4차 파동의 시작, 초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저는 손절가는 조금 보수적으로 조금 널널하게 잡아드릴게요. 2,000원 손절가 잡아드리겠고요. 크게 뭐 깨지지 않으면 뭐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2,000원이요. 2,000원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그리고 서연이화도 12월 초부터 올라왔죠. 똑같죠. 모베이스 전자랑 모습이 똑같이 올라왔고요. 이렇게 하는 모습. 이 종목도 저는 손절가는 저는 6,500원 정도 잡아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6,500원. 왜냐하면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그 지지선과 저항선의 라인, 그거를 이런 세력들이라 일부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 알잖아요. 그 사람들이 모를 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걔들도 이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특히나 초보분들이 하시는 그 지지라인이 뭐 나 지지라인 얼마 깨지면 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이론서라든가 그런 것도 나오는데 그거를 걔네들 모를 리가 있겠어요? 당연히 알죠. 그러니까 지지라인을 살짝만 깨는 거야. 그래놓고서 올려. 걔 밑에 다 털어먹고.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이런 대선 인물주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이거는 러프하게 좀 갖고 가는 게 맞다. 손절가는. 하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는 이분이 이런 인물주들은 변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애매하게 말을 하시던가 이럴 경우도 있고, 아니면 확실하게 똑부러지듯 지난 정치를 안 하겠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 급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는 바로 뺄 수 있는 그런 정신력과 그런 용기가 필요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재무제표 항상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재무제표 보겠습니다. 모베이스 전자고요.
모베이스 전자는 코스닥 종목입니다. 코스닥 종목이고 일단 개별을 보겠습니다. 개별 영업이익 1분기 적자 마이너스 7억, 2분기 67억, 그리고 여기 보시면 1분기, 2분기, 3분기네요. 이렇게 나왔네요. 영업이익이 1분기에 35억 적자, 2분기 마이너스 1억 적자, 3분기에 마이너스 12억 적자, 개별입니다. 개별. 그러니까 올해는 통틀어서 36억, 48억의 적자가 나오고 있고요. 연결을 보겠습니다. 연결 영업이익. 연결 영업이익은 2분기, 3분기가 turnaround를 했고요. 그래서 33억에서 18억을 뺀 15억의 흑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산 개별 보겠습니다. 결산 개별은 흑자가 계속 나왔고요. 18, 19는 흑자, 그리고 17년대 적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영업이익이고요. 결산입니다. 연결 기준 17년도에 적자, 그리고 1분 18, 19 흑자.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좀 분기상으로 적자를 계속 만들고 있다라는 점. 하지만 당장 무너지거나 재무제표로 적으로 무너지거나 이럴 만한 회사는 아니다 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서연 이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서연 이화. 손익계산서 영업이익이고요. 이 종목은 코스피 종목입니다. 영업이익 103억, 그리고 3분기에 287억. 적자폭은 220억인데 한 60억 정도 돌려놨습니다. 연결 기준으로 흑자 60억 해놨고요. 개별 영업이익, 개별은 더 좋네요. 네, 개별은 더 좋고 여기 보시다시피요. 25억, 138억, 90억인데 1분기만 적자가 났다는 거. 그리고 결산 보겠습니다. 결산 영업이익 개별. 네, 괜찮네요. 네, 171억, 38억, 240억. 연결 영업이익. 네, 좋습니다. 네, 좋고요. 뭐 크게 문제 없는 기업이다, 이 종목도. 네, 서연이화라는 종목도 크게 문제 없고요. 그리고 루멘스라고 하는 종목을 한번 살펴볼까 해요. 루멘스. 루멘스는 사외이사, 그러니까 앞으로 전에 지금 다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사외이사랑 그리고 최대주주랑 그리고 대표이사랑 관련이 있는 그런 종목들이었고, 그리고 사외이사랑 대학교 동창이다 라는 점이 지금 부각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루멘스는 사외이사가 서울대 법대 1년 후배입니다. 윤 총장과 1년 후배라서 관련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직은 윤석열 총장 그 섹터의 편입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조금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직 확실하게 들어가지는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앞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루멘스는 CES 2021, 그러니까 올해죠. 라스베가스에서 하는 최대 가전박람회에 항상 CES의 수혜주를 받았던 종목이다. 그리고 마이크로 LED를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회사고요. 그리고 미니 LED를 지금 생산해서 삼성에 실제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서울 땡땡땡이랑 뭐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거기는 저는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아닌 걸로 알고 있고 아직 라인도 못 깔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만 뉴스가 이상하게 그렇게 나는데, 근데 루멘스는 뉴스가 났습니다. 매일 서울경제신문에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나오고 회사에 뭐 전화를 해보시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경우고요. 그래요. 원래 그렇죠. 이렇게 핵심 부품을 삼성이나 LG 향해 납품하는 1차 벤더들은 그런 계약을 했을 때 공식적으로 뉴스를 못 냅니다. 네, 못 내요. 이렇게 못 내는데 지금 막 그런 쪽으로 뉴스를 내고 있는 회사는 말이 안 되죠. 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루멘스라고 하는 회사는 그 서울경제 쪽에 낸 게 자기들이 낸 게 아니고 그 기자가 조사를 해서 낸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나중에 아무래도 좀 관련이 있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제가 찾아봤고요. 이 종목은 재무제표가 지금 많이들 아실 거예요. LED 업종이 약간 많이 도태됐었죠. 중국 쪽에 하도 치고 들어와서. 하지만 이 종목은 삼성전자 1차 벤더고 20년 동안 같이 해왔던 회사고요. 그리고 유일하게 마이크로 LED를 생산할 수 있는 대량 생산 라인을 갖추고 있다라는 점이 좀 지금 또 CES에서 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삼성에서 지금 미니 LED TV를 올해 보급형으로 출시를 하죠. 이미 출시를 했지만 일단 그건 최고가를 일단 출시를 했고, 올해부터는 이제 조금 싼 보급형으로 나갈 겁니다. 나갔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루멘스에서 어느 정도 지금 루멘스에서 삼성전자의 1차 벤더로서 30%의 물량을 할당받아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 총장과는 사외이사가 황정근 이사라고 하시는 분이 서울대 법대 1년 후배로서, 원래 그렇잖아요. 그 1년, 2년 후배들, 그리고 대학교는 2, 3년 후배들까지 알잖아요, 얼굴을. 특히나 서울대 법대들은 그들만의 그 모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죠, 사실. 뭐 충분히 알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 앞에 말씀드렸던 서연이나 서연탑메탈이나 이분들보다는 더 가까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이 서연탑메탈이나 서연이나 뭐 모베이스 전자나 이런 분들이 진짜 실질적으로 매출에 도움이 되나 이러지는 못해요. 그냥 단지 그냥 동창이고 동문이다 동기다 이 이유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기대감으로. 루멘스 같은 경우도 윤석열 총장주로 편입이 되면 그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재무제표는 중국 쪽에 하도 많이 싸게 들어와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좋지는 않는데 올해 들어서 3분기로 흑자로 턴을 했고 4분기도 지금 TV 매출, 그러니까 집콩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TV에 대한 매출, 그리고 노트북에 대한 매출, 그리고 전장에 대한 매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 미니 LED, 그러니까 차세대 TV인 삼성전자에서 주력으로 이제 바꾸려고 하는 미니 LED TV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국내 1차 벤더 중에서는 유일한 종목이다 라는 점이 조금 더 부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테마가 같이 있다. 윤석열 테마와 그 CES, 마이크로 LED TV, 미니 LED TV에 대한 그런 게 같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재무제표는 현재로서는 그렇게 좋은 종목은 아니다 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일단 재무제표 상태는 올해 3분기 흑자 전환을 했고요. 그래서 4분기에도 흑자 전환을 해서 이 종목이 잘못하면 관리 종목으로도 갈 수 있는데 일단 관리 종목에 대한 가능성은 좀 현저히 낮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49억 3분기에 나왔죠. 그리고 2분기에 9억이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여드리면 항상 그 코스닥 종목은 개별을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1분기에 8억, 2분기에 25억, 3분기에 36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11억, 그러니까 19억의 흑자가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4분기에는 293억 적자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비용 처리를 다 한 거예요. 올해 흑자를 내기 위해서 비용 처리를 다 합니다. 대부분의 이 관리 종목을 가기 전이나 아니면 그런 위기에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그 전해 다 털어냅니다. 비용을. 그러니까 비용이 나올 게 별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4분기에도 뭐 잘 유지가 될 거라 그렇게 기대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루멘스라 같은 종목들도 지금 차트를 보면 11월부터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물론 이거는 3분기에 turnaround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다. 그리고 CES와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관련이 어느 정도 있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연말 연초에 올라가는 종목인데 지금 11월부터 올라갔거든요. 근데 원래는 12월부터 올라갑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12월부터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 전에도 그렇고요. 그 전에도 1월부터 얘는 올라갔고요. 19년도에는. 그리고 18년도에도 여기 보면 12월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11월부터 올라갔던 거는 아무래도 윤석열 총장에 대한 어느 정도의 관련이 조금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뭐 일단은 아직은 확실하게 루멘스라는 종목은 윤석열 테마로 잡힌 건 아니다. 100%. 하지만 나머지 서연이와 모베이스 전자, 그리고 서연, 그리고 서연탑메탈, 이 종목들은 다들 윤석열 총장 관련 대장주로서 활동이 가능한 종목이다. 지금은 서연탑메탈이 대장이나 이거는 이분이 진짜 경선이라든가 아니면 나는 차기 대선에 나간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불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대장주는 바뀝니다. 하루는 서연탑메탈이 했다가, 하루는 서연이 했다가, 하루는 모베이스 전자가 했다가, 하루는 서연 이화가 했다가, 또 하루는 루멘스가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하루는 다른 종목이 할 수도 있겠고, 그 관련된 종목들이. 그러니까 이거는 시간 투자를 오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종목에 들어갈 때는 대전제가 뭐예요? 윤석열 총장이 대선에 나올 가능성이 높고 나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고, 그게 아닐 때는 무조건 손절을 하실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대선 지지율 의뢰했던 그런 여론조사 업체들의 발표를 항상 모니터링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대통령 선거가 언제 있어요? 22년 3월 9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네, 3월 9일이에요. 2022년 3월 9일. 그 중간에 뭐가 있죠? 4월에 보궐선거가 있어요. 그러면 4월에 보궐선거를 하면 이미 그때 대선 라인에 다 꾸려진다고 보면 돼요. 4월에 대선, 그 보궐선거하고 그 이후에 대선 준비하고 대선 캠프 차리고 하면 시간이 금방 가죠. 언제 그걸 경선을 하고 뭐 그걸 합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1월 달인데 지금 다음 달 이제 백신 뭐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한다고 하니까 그때서부터 어느 정도 움직임이 나온다 보시면 돼요. 네, 어느 정도 움직임이 크게 나온다 보면 되고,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확정된 임기가 언제죠? 7월 21일인가요? 25일인가요? 하여튼 그때인데 그 전에 나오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거를 지켰을 수도 있고, 그거는 뭐 그분의 선택하기 나름인데, 그분 윤석열 총장의 발언 그리고 행동 그리고 뭐 지지 뭐 이런 거 확실하게 보시고, 지금 현재로서는 나와 있는 종목들 중에 뭐 재무제표로 회사가 망한다 이런 종목은 지금 없어요. 크게 없고, 루멘스 같은 경우는 지금 4분기까지는 봐야 되지만 그래도 3분기에 아주 의미 있는 흑자 전환을 했다는 점에서 좀 관리로 갈 가능성은 현저히 낮아졌다는 점이 제 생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진짜로 재무제표 상으로는, 공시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종목들이에요. 뭐 당장의 재무 때문에 회사가 파산을 한다던가 이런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나머지 종목들은 다 지지라인을 다 만들고 있어요. 다 만들고 있고 다 좋아요. 다 좋고, 지금 뭐 4차 파동 그리고 2차 파동을 지금 만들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루멘스 같은 경우도 지금 CS 테마, 마이크로 LED 테마, 그리고 윤석열 테마, 온갖 테마 3개가 한꺼번에 들어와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재무에 대한 흑자 전환까지도 지금 기대할 만한 종목이다. 그리고 자율주행차, 웨이모, 구글 웨이모와 그런 쪽이 있다라는 점까지 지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루멘스 같은 경우는 각종 그 테마들이 얽혀 있어요. 얽혀 있고, 이 종목은 재무에 대한 문제만 확실하게 해결이 되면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은 좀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종목들 서연이와 서연탑메탈, 그리고 모베이스 전자, 서연, 그리고 이런 종목들, 확실한 윤석열 총장의 테마죠. 지금 잡혀져 있는 걸로는 이런 종목들은 물론 루멘스도 같은 맥락이지만 항상 멘탈 관리 잘 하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거래량은 어떻게 잘 나오는지, 유지가 잘 되고 건전하게 유지가 되는지 보셔야 되고, 이 건전하게 유지가 된다는 말은 상승할 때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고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 이게 가장 이상적인 거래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3월 9일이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아직 1년이라는 시간, 어떻게 보면 짧고 어떻게 보면 길은데 분명히 투자자 입장에서는 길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리고 변동성이 굉장히 크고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멘탈 관리는 항상 하셔라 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오늘은 윤석열 총장에 관련된 관련주들, 그리고 이 인맥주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종목을 한번 살펴드렸습니다. 이번에 재무제표까지 이렇게 해드렸고, 손절가 말씀드렸고, 이제 핵심적인 부분, 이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더 시간이 있으면 그때는 좀 더 이제 한 종목씩 세세하게 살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